그 윗사람하고 잘 이렇게 지금 가잖아요. 동료들하고 잘 안 지냅니다. 분류가 틀려. 공부하는 분류가 틀리기 때문에 너는 이게 섞이면 안 돼. 어. 동료들하고 섞이는 것도 우리가 삼십 퍼센트가 섞이면 말이죠. 예, 예, 우리가 윗사람한테 공부하는 사람들은 동료들하고도 삼십 퍼센트만 섞여야 돼요. 삼십 퍼센트만 섞이면 동료들이 절대 내를 갖다가 이렇게 시기 안 합니다. 시기는 언제 일어나느냐면 네가 칠십 퍼센트 이상 우리하고 섞이니까 똑같은 게 저 자리에서 있다고 지랄한다 이러는 거거든요. 똑같은 게. 어. 이 윗사람들 선에 있는 사람은 아래 사람하고 막 섞이면 안 돼요. 그러면 윗사람이 쫓아보내갖고 저 아래 사람들하고 일하게끔 부처를 저절로 보내봅니다. 윗사람한테 지금 이게 일을 손잡고 하잖아요. 이러면 이 사람은 거기에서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것이지 동료들 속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면 안 된다네. 아무리 보낼 수 있는 기회가 오더라도 삼십 분 이상은 보내면 안 돼요. 그러면 너는 여기서 공부할 자가 못 되는 거예요. 동료들하고 같이 지내는 걸 좋아한다라고 하면 동료들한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윗사람들을 좋아해야 되는 거죠. 어, 그러면 동료들하고 지낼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요. 이거는 자연의 위치예요. 어. 근데 이 시기를 하는 게 내가 요, 여기서 윗사람들하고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할 일이 많고 이래갖고 참 정리를 하고 잘하고 있잖아요. 동료들 절대 시기 안 합니다. 근데 여기서 할 일은 안 하고 윗사람하고 같이는 있으면서 아저 우리한테 자꾸 이래 뻐기는 거는 네가 할 일이 없어 뻐기는 거거든요. 이러면 시기를 받죠. 그거는 너는 못 콜 냅니다. 음. 언제든지 조금 시간 지나면 튕겨 나와요. 음. 그래 되는 거지. 어, 그렇게 우리 윗사람하고 같이 일했다는 건 정성껏 거기서 할 일을 내가 찾아서 열심히 하면서 그분의 손발이 돼주면서 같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일반인하고는 같이 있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아, 그래서 시기 안 받아요. 절대 안 받습니다. 아, 근데 자기 일을 안 하고 커피 타오러 가도 틸틸거리고, 어, 저기 뭐 지가 알아서 뭐 찾아갖고 열심히 이렇게 뭘 못 해드리고 손발이 안 돼드리고 뭐 이러고 있으니까는 자꾸 옆으로 시간이 많아갖고 옆으로 돌거든요. 그럼 시기를 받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 자리에서 널 찌는 겁니다. 아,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지금 이 윗사람들 옆에 있다라는 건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. 어, 그, 이, 너가 이게, 그, 이게 뭐, 그, 뭐, 뭐, 뭔가가 뭐 된 것처럼 이렇게, 이거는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. 어, 그렇게 나중에 이제 내쫓겨나는 거죠. 어떤 식으로 뭐 저쪽으로 보내더라도 이건 내쫓긴 거예요. 내가 나왔다 이렇게 하는데, 참만 네가 나간 게 어디서 어떻게 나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 게 네가 나갔지. 쫓겨난 겁니다.
네? 어, 그래 못 견디고 나온 거죠. 어, 그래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어, 동료들하고 뭐 이렇게 지내는 이런 원리들을 어, 우리는 네 자리에서 네 일을 바르게 하면 절대 시기하지 않고 절대 경쟁되지 않는다. 어, 어, 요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. 어.